탄핵 얘기를 우리가 뭐 어제 이제 밤부터 쭉 하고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또 우리 변호사님이 하고 계신 명태균 건 강혜경 씨 이제 변호를 하고 있는데 이걸 바로 여쭤볼게요. 오세훈 시장이 어제 법적인 대응에 들어갔습니다. 자, 뭐라고 지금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저번에는 아유 고소할 거면 고소해라 들어와 들어와 했는데 정말 들어왔어요.
아니 근데 저는 고소와 내용이 좀 이상해요.
예, 내용이 이상합니까?
그 오세훈 시장이 이제 저 강혜경, 명태균 고소했고요. 그다음에 뉴스토마토, 뉴스타파, 그다음에 염태영 의원, 그다음에 서용주 이렇게 고소를 했더라고요.
염태영, 네, 서용주, 예, 네,
근데 저희들한테 고소한 거는 명태균과 강혜경에 대해서는 여론조사 조작 이런 것이 결국은 본인들에게 사기친 거다 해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고소를 했어요.
사기를 친 거다. 예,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김한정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여론조사를 하겠다는 명목으로 돈을 뜯어서 제대로 된 여론조사를 하지 않고 결국에는 사기를 쳤으니 이러면서 이제 명태균과 강혜경에 대해서는 사기 이런 것들로 고소 고발하겠다라고 해서 어제 6시 반인가에 뭐 제출을 했다는 겁니다.
네, 그래요? 사기로? 좀 예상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아니 저는 그래서 이해가 안 간다는 거죠.
사기? 예,
왜냐하면 그동안에 오세훈 시장 한번 좀 찾아보세요. 내 말이 맞는지. 자, <laughs> 찾는 동안에 제가 설명하면 오세훈 시장이 그동안 얘기해온 것에 의하면 김한정이라는 사람은 본인하고 관계가 없고 그 사람 혼자 알아서
네, 네, 예, 그렇죠. 알아서 짝사랑해서 팬심으로.
명태균이나 강혜경에게, 명태균이겠죠. 이제 강혜경 시키면 이제 일하는 직원이었으니까 명태균에게 혹은 미래한국연구소에게 여론조사를 맡겼다는 거잖아요. 돈을 주고.
네,
자, 그러면은 실제 본인하고 상관도 없는 사람이 돈을 주고 맡겼든 혹은 그 돈을 주고 맡긴 여론조사가 조작이 됐든 말든 간에 거기에 대해서 사기를 당한 사람은 결국은 김한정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본인이 김한정이 사기를 당했거나 말았거나 혼자 알아서 사고 친 사람인데 왜 고소를 합니까? 그건 고소 요건이 안 맞아요. 본인이 피해자가 아니니까. 오세훈 시장은 피해자가 아니죠.
그렇네요.
예, 실제 돈을 주고 피해를 입은 사람은 김한정이죠.
김한정, 그렇죠.
그러니까 김한정 씨가 고소를 하면은 이해가 가죠.
아,
근데 김한정이 아니라 오세훈 시장이 명태균과 강혜경에 대해서 고소를 한다?
예, 아,
말이 안 맞는 거죠. 왜냐하면 그동안에 김한정과의 관계를 자기가 계속해서 분리시켜 왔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발을 한다는 거는 말이 되겠죠. 근데 고발이라 하더라도 본인이 그렇게까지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고발은 되지만,
본인이 관계가 없다고 계속해서 주장해 왔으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게 저는 좀 이해가 안 가요. 첫 번째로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만약에 이제 그게 뭐 문제가 된다고 치더라도 지금 현재 강혜경 씨는 아무도 이 사건을 문제 삼기 전에 본인이 먼저 이 사건은 이런 식으로 여론 조작이 있었던 사건입니다 라고 검찰이 자발적으로 먼저 얘기를 했어요.
네,
이 사건에서 여론조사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마는 그 결과가 나오게 된 경위는 이렇고 그 수법은 이랬습니다.
네,
내가 잘못했습니다라고 검찰에 먼저 자백을 했고 그 수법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다 구체적으로 설명을 다 했지 않습니까?
네,
그거는 누가 시켜서 한 게 아니고 본인이 스스로 말한 거잖아요.
이미 다 검찰에 자백을 하고 검찰에 다 수사 협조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걸 가지고 다시 할 필요가 있어요? 전혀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강혜경 씨가 그걸 부인하고 있어요? 부인하고 있지도 않아요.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걸 가지고서 강혜경에게 사기꾼이니 뭐니 하면서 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특히 직접 피해자도 아닌 오세훈 시장이.
그렇죠.
그렇잖아요. 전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 또 뭐가 있냐면 요즘 성지순례가 유행이에요.
들어보면 예. 성지순례.
예. 오세훈 시장이 페이스북에다 올렸어요. 지난 2021년 보궐선거 당시에 3월 달에 있었어요.
네.
자신이 원래 나경원 의원하고 서로 안에서 단일화 얘기를 국민의힘 내에서 하고 있다가 나경원 의원이 원래 많이 이기고 있었는데 갑자기 자기가 이기는 게 나와요.
네.
그러다가 그 다음에 안철수 의원하고 단일화를 이제 해요.
아.
국민의힘 대 국민의당으로.
네. 예.
그러면서 다시 또 그때도 역시 안철수 의원이 이기고 있었는데 갑자기 자기가 이기는 게 나와요. 그게 누구 때문이에요? 여기 밀양군 연구소에서 한 명태균과 강혜경의 여론조사였던 거예요. 그거를 자기가 페이스북에 올려요. 그래서 골든크로스다. 우리 이렇게 이겼다 이러면서 와서 봐라.
예.
바로 강혜경과 명태균이 한 바로 그 여론조사를 인용해가지고 보세요 이러면서 막 자랑질을 해요.
아, 자랑했군요. 예. 네.
자기는 명태균과 강혜경이가 했던 여론조사는 사용하지도 않았다면서 보고도 안 받았다면서. 근데 어떻게 그 내용을 가지고 자기가 페이스북에다 올려가지고 나 골든크로스 했어요.
앞뒤가 안 맞네.
내가 이겼어요. 이렇게 올릴 수 있습니까? 자기가 보지도 않았다면서요.
네.
안 맞는 거잖아요. 우리 거는 쓰지도 않았다며.
그러면 지금 변호사님 말씀 들어보면 오세훈 시장도 변호사 아닙니까? 다 이 논리적으로 이게 뭐 억지가 있고 말이 안 된다는 것을 알 텐데 이상하다.
그럼요. 그러니까 이상하다는 거죠, 저는.
그럼 결국에는 이렇게 몰리다 보니까 뭐 언론 플레이식으로 내가 이제 하도 고소해라 고소해라 왜 고소 안 하냐 일기장에 썼냐 이러다 보니까 나 진짜 한다 이걸 보여주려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아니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하려면은 강혜경이나 명태균에 대해서 허위사실 유포나 이런 걸로 해야지.
네.
근데 우리는 허위사실 유포한 게 없잖아요.
다 검찰에서 다 얘기하고 있고 감추는 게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도대체 무엇을 가지고 우리를 얘기하는 건지 잘 모르겠고, 그다음에 지금 현재 뭐 서용주, 그다음에 뉴스타파, 뉴스토마토, 그리고 지금 염태영 의원들을 또 고소했잖아요.
네. 네.
염태영 의원이 고소당한 거는 제가 의원님한테 물어보니까 그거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 염태영 의원이 확인한 거는 명태균 씨가 사용하던 PC를 검찰이 포렌식을 했더니 그 포렌식한 결과 명태균 씨와 오세훈 시장 간에 주고받았던 카톡 한 10개 정도, 또 서로 간에 통화했던 기록 한 10개 정도, 뭐 이런 것들이 나왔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것을 확인해서 그런 것들이 나왔습니다라고 말했더니 그걸 가지고 걸었다는 거예요.
아.
이거는 염태영 의원실의 의원님한테 제가 어제 들은 얘기였어요. 아니 그러면 그거는 뭐 허위사실인가요? 뭔가요? 그러면 그거는?
야, 이거 하나하나 뜯어보니까 예.
예, 좀 안 맞지 않습니까? 예, 제가 그래서 이해가 안 간다는 것이고, 그래서 오늘 제가 알기로는 뉴스타파와 뉴스토마토와 염태영 의원실에서 공동으로 <clears throat> 이 오세훈 시장의 행동에 대해서 대응한다라고 얘기를 제가 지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대응을 한다.
예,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것들이 조금 아마 원래는 고소 안 하려고 했는데 이제 박주민 의원이 위원장인 그 새서울 특위인가 거기에서 고소해라 해라 하니까 이제 안 할 수가 없어서 한 것으로 저는 지금 판단을 그래서 하고 있어요.
음. 새서울위원회. 예. 하하. 예. 그래요. 그러면은 뭐 걱정은 안 하고 있으면 강혜경 씨 지금 이 고소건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던가요?
아니, 강혜경 씨, 우리는 입장이 다 나왔고요.
예.
뭐 특별히 뭐 할 말도 없고 별로 뭐 고소하는 것에 대해서 별로 신경도 안 쓰고 있고, 우리가 여론 조작한 건 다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뭐 특별히 반응할 것도 없어요.
할 얘기가 없어요. 예. 결국에는 이제 오세훈 시장 관련된 뭐 수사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사실은 김한정 씨가 왜 이렇게 정말 이렇게 짝사랑하고 팬심으로 이렇게 돈까지 써가면서 열심히 했느냐.
그럼요. 그리고 지금 그 강혜경 씨 주장은 자기가 PDF 파일로 보고를 명태균에게 했고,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 관련 여론조사에 대해서 그것을 오세훈 시장과 김한정과 김종인 비대위원장에게 명태균이 전달한 것으로 알고 있다.
네. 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오세훈 시장의 거짓말이 두 가지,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처음에 한두 번 한 것을 보고 연결을 끊었다.
음. 맞아요. 그 얘기했죠.
명태균 씨 측과.
네.
두 번째로는 그 여론조사 결과를 받아보지 않았다. 이제 이게 두 가지 아니겠어요?
음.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용하지 않았다까지 치면 뭐 한 세 가지 정도 되겠죠. 근데 첫 번째로는 우선 우리는 오세훈 시장은 언제 이 사람들하고 연결을 끊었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초창기, 그러니까 이 사건의 여론조사 초창기 때 한두 번 보고 말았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예, 그런 뉘앙스가 깔려 있죠.
근데 지금 강혜경 씨 주장은 보궐선거 직전까지도 우리는 만났고 김영선 의원과 같이 가서 인사도 했다 이거예요.
예. 음.
본인이 직접.
네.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오세훈 씨가 말을 안 하고 있어요.
하하. 예.
그러니까 시점에 대해서 명확하게 해달라는 게 첫 번째 주장이죠. 그리고 그 보궐선거 바로 직전까지 만났다면은 처음에 한두 번 만나고 안 만났다는 건 안 맞는 말이죠. 네, 두 번째로는 우리가 그 보고한 내용을 지금 다 봤다라고 한 얘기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김한정 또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여직원이 내 사무실 내 책상에다 올려놓은 걸 봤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 보고한 거는 글로 넘어간 건 확실하잖아요.
음. 네. 음.
그거를 오세훈 시장이 받는지 안 받는지는 모르지만 상식적으로 보면 오세훈 시장 건데 오세훈 시장은 안 주고 김한정과 저쪽만 줬다는 건 말이 안 맞는 거잖아요.
네. 어떻게든 그 내용을 얘기를 해야죠. 그게 맞죠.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거죠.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예.
PC에서 나온 그 PDF 자료라고 하는 것이 사실 우리는 있다고 생각해요. 검찰이 명확하게 뭐 있네 없네 이런한테 말을 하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알기로는 그 자료들이 있다고 보고 그러기 때문에 염태영 의원실에서도 그렇게 말을 했다고 보는 거거든요.
음. 말을 안 하고 있지만 확보하고 있을 것이다. 음. 음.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들이 무슨 거짓말을 했죠?
음흠.
그래서 오히려 우리는 이 고발을 통해서 혹은 고소를 통해 가지고 진실이 밝혀질 거라고 보고 지금 이 건을 통해서 더 확실한 거는 강혜경 씨 말과 계속해서 다른 말을 해왔던 명태균 씨조차도 이번 건과 관련해서는 강혜경과 같은 말을 하고 있다.
네. 네. 오세훈 양아치다라고 얘기할 정도.
예, 그런 말까지 하고 있고 그다음에 김한정 씨가 계속해서 돈을 지급을 해왔다는 거는 객관적으로 드러났고 김한정도 인정하고 있고, 예, 그러니까 강혜경 씨 입장에서는 달라진 게 하나도 없다.
그런 말까지 나올 정도로. 그럼 뭐 계좌가 있으니까. 예. 네.
그다음에 홍준표 시장도 고소한다고 그래요. 했는지 뭐 고소했는지 모르겠는데 마찬가지예요.
네.
그러니까 강혜경 씨 입장에서는 명태균이 시켜서 여론조사 한 거는 맞고 여론조사 결과물은 다 보내줬고 지금 강혜경 씨 한 건 그밖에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어떤 식으로 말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어쨌든 우리 입장에서는 그동안에 우리가 거짓말한 게 없고 그건 다 이렇게 저렇게 사용해왔고 그게 다 밝혀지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그럼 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 어제 이제 언론 보도만 보면 오세훈 시장이 법적인 대응을 하면서 뭔가 판이 바뀔 것처럼 그런 뉘앙스 그런 게 아니네.
근데 전혀 바뀔 게 없어요. 예.
들어보니까 변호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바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박주민 의원도 이렇게 말해요.
예.
오세훈 시장님 묵혀놨던 고소장 드디어 접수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묵혀놨던 고소장.
예, 그러면서 명태균 씨 등은 조직적인 사기 집단이고 오세훈 캠프는 불법적 지도를 단호히 물리친 모범 사례라고 평가했습니다.
예. 네.
그런데 왜 2021년 3월 오세훈 시장이 밀양군 연구소 여론조사 결과를 활용한 홍보물을 골든크로스라 자랑하며 직접 올리셨습니까?
네.
무엇보다 당시는 후보 단일화를 코앞에 둔 경선이 가장 치열했던 기간이었는데 바로 그런 여론조사 기간 바로 전날에 오세훈 1위를 찍힌 데이터 조작 비공표 여론조사가 있었는데 요걸 이용해가지고 왜 본인이 40.5%, 안철수는 37.5%인 요 여론조사 결과를 종이를 만들어가지고 보냈냐 이런 것까지 했어요.
네. 그러게요. 참 오늘 노영희 변호사의 말씀을 들으셔야 됩니다. 오세훈 시장 관련해서 이걸 들어야 아, 오세훈 시장이 왜 지금 맞지 않는 상황에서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있을까? 또 어떤 부분이 거짓말 의혹에 휩싸일 수가 있는지 계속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오세훈 시장이 만약에 정말 김한정 씨가 혼자 알아서 한 것이고 그다음에 본인이 아주 그냥 결연하게 이 명태균을 끊었다면 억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끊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제가 만약에 오세훈 시장이라면 결연하게 끊을 이유가 전혀 없어 보여요. <laughs> 솔직히 말하면. 왜냐하면 본인은 계속해서 정치를 해왔던 사람이 아니고 자기 입장에서는 억울하게 정말로 무상급식 때문에 갑자기 본의 아니게 그만두게 됐고 그래서 10년 동안 야인으로 떠돌고 있었고 그래서 그 당시에 생태탕 논란 때문에 또 사실은 매우 힘들었던 상황이었고 그러니까 본인이 10년 만에 절치부심해서 시장에 나오고 싶었고 나오려고 하던 상황이었고 그때 누구의 도움이라도 사실은 잡고 싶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무상급식. 예.
근데 본인에게 유리한 여론조사를 가지고 와서 도와주겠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이 오는데 왜 그 사람을 굳이 마다해요?
그 사람이 나한테 칼을 꽂는 거가 아니라면 굳이 마다할 필요는 없어요. 선거판에서는. 그러니까 홍준표 시장이 계속 자기를 도와주는 척하면서 페이스북에 올린 내용을 보면은 선거판에 별별 사람이 다 온다.
음.
사기꾼도 오고 어쩌고저쩌고 하잖아요.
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어쨌든 나에게 혹할 만한 말을 가지고 온다는 얘기고, 그런 말은 10년이나 된 여기 들어오고 싶어서 아주 미칠 것 같은 절박함을 가지고 있는 오세훈 시장 입장에서는 마다할 이유가 없는, 그래서 꼭 손을 잡게끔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된다는 뜻이거든요.
음.
그런 사람이라고 한다면 오세훈 시장이 명태균을 아주 그냥 탁 단호하게 잘라냈다?
음.
이건 상식적이지가 않아요.
음.
그렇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우리 박정호 앵커가 그 오세훈 시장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명태균 씨가 그렇게 와서 해주면 고맙지 않습니까?
예. 아유. 지푸라기라도 잡는 그런 심정으로.
예. 근데 그 사람을 왜 잘라내죠? 뭐라고 했길래 와서 뭐 욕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제 그 기자들이 질문했다는 거예요. 오세훈 시장에게.
네.
어쨌든 당신은 명태균 씨로부터 이렇게 해서 이득을 얻은 건 당신 아니냐.
음.
수혜를 받은 거 아니냐. 그랬더니 씩 웃더래요. 그렇잖아. 수혜를 받았잖아. <laughs> 제일 수혜 받은 사람이잖아. 본인은 돈도 안 냈대잖아요.
그렇죠.
아무런 비용도 안 들이고.
네.
근데 결과적으로는 골든크로스까지 만들어내고 홍보해주고 여론에서 이기게 해주는데 왜 그 사람을 이렇게 미워하죠?
홍보하고.
그러면?
그게 좀 상식적으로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고.
그렇잖아요. 뭐, 왜 사기꾼이라 그래요? 그러면은. 자기는 그 당시에 몰랐다는 건데.
그러니까 이 상황을 명태균 씨는 너무나 잘 알고 있으니까 얼마나 배신감도 느끼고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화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진짜 그렇게까지 격한 단어까지 써가면서 화를 내고 있고 분노를 하고 있는 것인데, 이거 검찰 수사가 오세훈 시장까지 가게 될지 어떤 식으로 가게 될지 지켜보도록 하고요.